중부산통 시간입니다. 중구의 주민자치회 성과보고회 소식과 사랑의 열매 나눔부스 운영 소식 등 지역의 다양한 소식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또 추운 겨울이지만 어려운 이웃들과 나누기 위해 끊임없이 이어지고 있는 각종 선행 소식들까지 연이어 전해드립니다. 중구 주민자치회 성과보고회가 송년의 밤 행사와 함께 지난 19일 코모도 호텔에서 열렸습니다. 보고회에는 김은숙 중구청장과 김현진 중구 주민자치위원장회 회장을 비롯해 각동 주민자치회 회장과 회원 등 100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주민자치위원회 성과보고와 영상물 시청에 이어 중앙동 박성동 회원 등 9명에게 중구청장 표창이, 박평구 영주이동 주민자치위원장 등 2명에게 국회의원 표창이 수여됐습니다. 주민자치회 성과보고회는 올 한 해 중구지역 각 동의 주민자치회 우수회원을 격려하고 운영 성과를 공유해 주민자치 발전 방향을 모색하는 자리였습니다. 중구 새마을 지도자 결산대회가 22일 중구청 지하 대회의실에서 열렸습니다. 올 한 해를 되돌아보며 그동안의 사업을 마무리하고 2017년 정유년 새해를 맞이하기 위해 열린 결산대회에는 김은숙 중구청장을 비롯해 김필곤 새마을운동 중구지회장과 회원 등 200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중앙동 조항렉 씨와 동광동 이경희 씨 등 올해 중구 지역사회 발전을 위해 힘쓴 회원과 지역협의회에는 표창패가 수여됐습니다. 부산사회복지공동모금회와 중구가 크리스마스 트리 문화축제가 열리고 있는 광복로 일대에서 사랑의 열매 나눔 부스를 운영합니다. 지난 22일과 23일 이틀간 거리 모금이 진행됐으며 오는 29일과 30일 오후 5시부터 9시까지 나눔 부스가 운영됩니다. 포토존과 룰렛 등 참여형 이벤트 등을 통해 나눔 부스 참여를 권장할 예정입니다. 보수동 행복마을 조각보 동판작품 전시회가 중구청에서 열리고 있습니다. 중구 보수동 행복마을 주민협의체는 조각보와 동판화 제작 판매 등 주민자치 활동을 통해 마을 자립심을 키우고 주민 스스로 주거 환경을 개선하기 위한 프로젝트를 진행 중입니다. 이를 위해 보수동 지역 주민들로 구성된 집수리 사업단 바꾸미와 청년예술가 집단인 협동조합 바꿈을 비롯해 경성대학교 도시공학과 학생 등이 참여한 민관 산학의 협력적 네트워크가 구성됐습니다. 보수동 행복마을은 보수동 12동 주민을 주축으로 보수동 주민협의체를 구성해 2014년부터 지역 주민과 커뮤니티 활동을 해오고 있습니다. 내년부터 시작되는 보수동 근린재생사업, 보수동 지역 산복도로 르네상스 사업과 연계해 주민이 직접 참여하는 행복한 마을 만들기 분위기 확산에 더욱 적극적으로 참여할 계획입니다.
부산시 여약사회가 26일 중구청을 방문해 성금 100만 원을 전달했습니다. 부산시 여약사회 박희정 회장과 회원들은 중구 지역 저소득 가정의 초중고교 입학생들의 입학 축하금으로 써달라고 당부했습니다. 한편 부산시 약사회는 지난 3일 동구 초량 3동에 지하 1층, 지상 7층 규모의 약사회관을 신축했으며 지역의 생활 형편이 어려운 이웃들을 위한 다양한 사업을 전개해왔습니다. 도심 새광산 요양병원이 26일 중구청을 방문해 중구장학회에 장학금 300만 원을 기탁했습니다. 이향희 이사장 등 일행은 중구청장실을 방문해 지역의 생활 형편이 어려운 가정의 자녀들을 지원해달라며 장학금을 전달했습니다. 중구 중앙동 소재 지역기업인 KSS해운이 23일 중구청을 방문해 이웃돕기 성금 300만 원을 기탁했습니다. 직원 100여 명이 참여해 십시일반 모은 성금을 지역의 소외 이웃들을 위해 써달라고 당부했습니다. 중구는 내년도 저소득 가정 초중고 신입생 교복 지원 사업에 성금을 사용할 계획입니다. 디섹 나눔터 봉사단이 22일 중구 지역 저소득 가정을 위해 이웃돕기 성품을 전달했습니다. 백미 20kg 150포와 생필품 등 1,500만 원 상당의 이웃돕기 성품을 중구 지역 저소득 가정 150여 세대에 전달했습니다. 주식회사 디섹은 지난 1993년 2월 중구에 본사를 설립해 경남 거제에 지점을 두고 있는 회사로 주요 사업 분야는 조선 해양 설계, 자재 수출, 품질 검사, 발전사업, 물류 운송 등입니다. 가족들과 함께 구청을 찾은 강동숙 원장은 21일 중구청을 방문해 쌀 10kg 100포를 전달했습니다. 올해 12월 44년간 지속해온 진료를 마감하며 대청동에 거주하는 생활형편이 어려운 지역 주민들에게 전달해달라며 지역을 위한 일에 적극 동참하겠다는 뜻을 밝혔습니다. 롯데백화점 광복점이 21일 중구청을 방문해 직원들이 함께 모은 사랑의 간식 나누기 수익금 394만 원을 전달했습니다. 이 가운데 200만 원은 중구 종합사회복지관에 지정 기탁했습니다. 광복점 고객동호회 사랑회 회원들은 목도리와 장갑, 모자 등을 직접 뜨개질해 수십 점을 중구 종합사회복지관에 후원하고 복지관 식당 봉사활동을 펼치기도 했습니다. 롯데백화점은 직원들과 함께 지역의 소외 이웃을 위한 활동을 지속적으로 펼칠 계획입니다. 어느덧 한 해가 저물고 새로운 해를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좋았던 기억은 남기고 그렇지 않았던 기억은 저무는 해와 함께 멀리 날려버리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2017년 새해에는 즐겁고 행복한 소식만 가득하시길 바랍니다. 한 해 동안 보내주신 관심과 사랑 감사드립니다. 지금까지 생활뉴스 중부산이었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